아, 네, 야리님 초면에 이런 말 죄송하긴 한데 이상형 월드컵 저희 1등 하셨죠.
효디미님 별풍선 101개 감사합니다.
아우, 효디님 감사합니다.
효디님께 감사합니다.
아, 너가 그 마음에 들어 한다는 그분이야?
내 여친 왔다. 아, 네, 효디마 미안해. 오늘 야리킴이야. 아니 그래도 우리 야리님이 이거 솔직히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수도 있는데 단칼에 응해준 이유가 뭡니까 야리님 솔직히.
아, 그럼.
아 진짜.
아하, 솔직하시네.
친해지자 진짜로. 야리님. 아 우리 친하게 지내면서.
친구가 열심히 하자.
아 야리님 요즘 진짜 재밌어.
제 방송 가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어제도 보면서 잤어요 야리님 거.
어 진짜?
네.
저 어제 휴방했는데.
아 그저께.
빡세게 방송.
12시간.
야.
그런 게 좋아. 스타 여캠, 스타 여캠이든 스타 프로게이머도 많이 해야 돼.
그러니까.
맞지?
근데 맥힘.
그래서 존망했어. 아니 우잉이는 날 세고 왔어?
아, 저 한숨도 못 잤어요.
그러니까 잠 못 잤대.
우잉아 좀 미안한데 내가 말하면 나 좀 봐주면 안 돼?
이거만 보고 있어.
아니 우리 오랜만에 봤잖아. 아, 난 우잉이가 뭐 몽골인인 줄 알았어. 대각선으로 눈 뜨면서. 엄마.
그런데 약간 분위기 약간 다운되려고 하는 지금 맥키가 센스 있는 걸로 화제전 한번 가자. 웃음 내놔.
별풍 내놔. 죽어 내놓으라고 해! 뭐 죽어 떠주면서 내놓으래.
아니 바람에 사람이 떠?
응. 바람이 존나 세게 와. 진짜 스카이
그럼 얼굴 막 이렇게 되게.
개망가졌어. 그 역캠 나 솔직히. 인정? 아니 진짜 재밌긴 했어. 진짜 재밌긴 했는데 약간 역캠
우잉아. 근데 솔직히 너 팬들 중에도 너 얼굴보다 너 말빨과 너 성격에 좋아하지.
그건 맞아. 그래서 나간 거야.
정확해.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냉정하게.
아, 맞지.
의쾌한 모습 보여주면 더 좋아하잖아.
아, 근데 뼈를 존나 때리네.
우잉아 진짜 기생충 무조건 봐 영화.
이번에 나온 거예요?
존나 씹개 레전드 꿀잼.
아, 그래. 아니 오늘도 내 방송에서 얘기 나오더라고.
진짜로.
킹생충 봤냐고.
여러 가지 스토리들이랑 진짜 보면 느낄 수 있어. 공감 간다니까.
오빠는 누구랑 봤는데?
킬패스 던지네.
아까 안 물어봤어?
누구랑 봤어요?
혼자 보는 거 좋아해.
나 효디미.
아!
그 쌍년.
아! 잠깐. 뭐라고요?
견제한다! 견제한다! 견제한다!
예?
아, 근데 효진이랑 왜 봤어요?
아 장난이야.
둘이?
촉촉이랑 봤습니다. 촉촉이랑. 솔직히 봐봐 1대1로 있어. 만약에 야리님이랑 나랑 막 썸을 타 예를 들어서 우리 둘이 막 알아가. 그럼 솔직히 할 말 별로 없잖아. 하다 보면 떨어지잖아.
그치 그치.
킹생충으로 인해 계속 1000번 대화 더해. 진짜로 여러분들.
개씹 레전드. 계속 계속 떠오르는 영화. 계속 계속. 생각에 따라 결말이 달라요. 걔 레전드 영화라는 거지.
채팅창에 이런 말도 있네. 아 씨발 내일 그냥 볼게.
아 내일 봐. 아 내일 보면 이럴걸?
봐야지.
내 방에 내일 와서 팬가방에서 맥킴님 덕에 좋은 영화. <laughs> 진짜로 100%라니까. 아 저 씨발 새끼 저 새끼 블랙이야.
누구?
저 새끼가 킹생충을 스포해?